철도가 있어요. 철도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고 그 자체가 군사시설이에요. 왜?
아, 군사.
그걸 장악하는 사람이 그 지역, 철도가 뻗어있는 지역을 지배해요.
너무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금융, 산업, 쌀 이제 뺏어야 되는 쌀 뺏으려면 저거 실어 날리려고 그러는 거죠.
연결되죠. 왜? 그렇죠.
체계적이다.
1910년에 우리가 일본의 강점이 되죠.
네.
네.
그 강점되기 10년 전에 벌써, 그러니까 1899년에 일본은 경인선 철도를 놔요. 그리고 경부선을 놓고. 이런 철도를 놓은 이유가 뭐냐면 철도는 한꺼번에 수백 명, 수천 명의 군대를 실어나를 수가 있어요. 또 군수물자를 실어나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철도 연선은 전부 다 철도를 갖는 그 세력이 지배하게 돼요. 그래서 일본이 그걸 가지고 러시아하고 싸운 거예요. 러시아가 만주 철도를 먹으려고 하고 일본은 한국 철도를 먹으려고 하고 그걸 놓고 싸우다가 결국은 접점을 못 찾아서 일어난 게 러일 전쟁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일본은 이제는 전국 사방으로 뻗는 철도를 놔야죠.
네.
네.
그래서 1910년부터 곧바로 대전에서 목포까지 가는 무슨 선?
호남선이네요, 저기. 네.
호남선. 저기 서울 경성에서 원산까지 가는 무슨 선?
경원.
경원선,
경원선 놓고, 경원선 놓자마자 원산에서 저쪽 청진으로 해서 두만강까지 올라가는 상상봉 해령까지 가는 함경선.
함경선, 함경선.
저걸 다 일본이 놓은 거예요?
다 놓은 거예요. 저렇게 놓으니까 일본 세력이 방방곡곡으로 뻗어가면서 주변에 광산물, 수산물 이런 걸 반출하고 쌀 실어내고.
아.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백스반도.
뭐냐면 철도가 놓여지니까 그 사람들이 어디로 가겠어요?
철도를 따라서 이게 주변으로.
위로 올라와요.
갔다가 이제 철도 타고 쭉 갈 수 있겠네요.
아, 잘 아셨어요. 한국에 있던 사람들이 이제는 철도 타고서 어디로 가요?
역세권.
역세권에 들어가가지고 상점 차리고 주변에 농사짓고.
네.
그걸 노려가지고 일본은 우리나라한테 철도 놓을 때 땅을 미리 내주라고 그래요.
땅값도 올라가고. 미리.
그 당시 우리는 일본과 조약을 맺어가지고 철도 건설에 필요한 땅은 공짜로 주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일본으로서는 아니
정말.
꿩 먹고 알 먹고.
공짜로 받을 바에는 최대한 받아가지고 자기들.
아니, 내가 일본 사람이어도 한국 오겠다.
그렇죠?
너무 꿀인데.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각 역을 중심으로 전국에 역이 수백 개 아니에요. 그런 쪽으로 일본인들이 분산 들어가서 다 들어가면서
또 엄청 부자 됐겠다.
진짜 엄청.
지배 세력이 되는 거예요.